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미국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자기 나라는 자기 손으로 지켜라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군 복무 기간이 늘어나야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훈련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훈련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과거에 비해서 너무나 약해졌고 여건도 너무나 안 좋아졌습니다. 그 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사격 훈련입니다. 우리 군인들은 살상 무기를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총과 기관총은 물론이고 대포도 쏴야 되고 또 비행기에서 폭탄도 떨어뜨리고 또 미사일도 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훈련을 할 수 있는 훈련장이 지금 너무나 부족합니다. 지금 현대전에서는 주간에 작전을 하면 너무나 위험해서 이제는 야간 작전 위주로 모든 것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나 중동에서 전투를 보십시오. 전부 다 야간에 하고 있습니다. 야간에 한다는 것은 유리한 면도 있지만 어려운 점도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야간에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야간에 이동을 하고 야간에 기동을 하고 야간에 비행기를 날려야 됩니다. 그런데 잠자는 시간에 이와 같은 소리가 많이 나다 보면 또 주변 민간인들이 항의를 하게 되죠. 시끄럽다고. 이렇게 되면 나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시끄럽더라도 감수를 해야 됩니다. 저는 한 번은 전투기 소리에 놀래서 귀를 막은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미군이 저게 바로 자유의 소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야간에 전투기가 움직이고 헬기가 뜨고 야포를 쏴대면 시끄러운 건 사실이지만 그것은 자유의 소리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훈련장에 대한, 군인들 훈련에 대한 국민 여러분들의 호응이 또 이해가 절실합니다. 지금 이게 없기 때문에 지금 훈련을 하기가 너무나 힘들어서 우리 한국군 부대 어떤 전차 부대는 10년 동안 야간 사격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이해가 되는 상황입니까? 사격을 하다가 불이 나거나 또 소리가 시끄러워도 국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 이해만 갖고는 물론 안 되죠. 나름대로 철저히 보상을 해서 이러한 국민 불편을 그래도 덜 불편하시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정부와 관계자들은 명심해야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훈련장 자체가 너무 부족합니다. 새로운 지역의 땅을 개발을 하되 그러한 사격장들을 개발할 때 지자체에다가 충분한 보상을 주고 그 사격장을 유치함으로 해서 그 지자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해서 지금보다 훈련장들을 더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런 훈련장을 통해서 전차와 헬기, 전투기가 기동을 하고 또 보병들이 기동을 해서 우리가 필요한 전술 전기를 연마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 줘야만이 자주국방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자주국방이 북한의 선의를 믿고 우리는 대충 병력을 갖추고 있으면 자주국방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가 세계 5위라고 하면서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laughs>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우리는 규모는 5위일지 모르지만 절대로 5위라고 생각하고 북한보다 더 나은 군사력을 갖고 있고 그저 부족한 게 핵무기다, 이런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훈련하지 못하는 군대는 존재하는 가치가 없습니다. 훈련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